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와 관련된 실전 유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라는 멘트가 등장하면요. 우리는 합과 곱을 구하고 시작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두 근의 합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럼 얼마? 바로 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얘분의 얘. 되셨죠? 오케이. 자, 두 근의 곱도 구하고 시작하시죠. a분의 c입니다. 바로 이분의 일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그래서 합과 곱이 나온 상태에서 자, 구하고자 하는 식 보시면 분수입니다. 분수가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테크닉은 그래야 바로 통분밖에 없어요. 통분해 주셔야 되겠어요. 분모끼리 곱해주시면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이 되겠죠? 자, 여기다는 알파 제곱 곱하시면 알파 세제곱이고요. 그다음 베타 세제곱입니다. 됐죠? 자, 분모는 알파 베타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분자를 보시면 분자는 우리가 세제곱의 합, 곱셈 공식 변형식에서 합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뭐 괄호 괄호 똑같았었죠. 자, 공식 기억하고 계시죠? 자, 까먹은 친구들은 다시 한번 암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분의 일의 분의, 자, 합이 이죠? 이의 세제곱 팔이고요. 자, 알파 베타 곱한 게 이입니다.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삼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의 합이 자, 이가 되겠죠. 여기까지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하고 이하고 약분되어가지고요. 지금 보시면 사분의 일분의 팔, 삼 빼니까 오가 되겠어요. 됐어요? 자, 번분수 계산에서 오는요, 일분의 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안쪽 곱한 거 일분의 바깥쪽. 자, 이십. 그래서 이십이라는 값 나오는 거 확인하셨죠? 좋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바로 정답이구나 라고 체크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라는 그런 문장이 등장하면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시고요. 그걸 이용해서 식의 값 구하는 경우는 거의 다 대부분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사십 번 같은 유형의 문제 또 풀어보지요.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와 일입니다 라고 줬으니까요. 이 두 근을 이용해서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시면 자, 여기 미정계수인 A와 B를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됐죠? 자, 첫 번째 들어봅니다. 자, 두 근의 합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면 마이너스 A가 나오겠지요. 그쵸? 자, 여기 두 근의 합이 얼마? 마이너스 일. 따라서 A가 일이라는 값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물론 이 차 방정식의 작성이라고도 배웠습니다. 바로 요 두 근을 갖는 이 차 방정식, 바로 일 차 항 계수가 뭐였냐? 두 근을 합해서 부호 바꾸기, 기억나시죠? 두 근을 합하면 마이너스 일, 부호 바꾼 거 일. 이렇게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됐어요?
자, b 같은 경우는 일분의 b 바로 두 근의 곱이 되겠죠. 자, 곱이 뭐냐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이와 이를 곱한 마이너스 이라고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A하고 B 값을 구했으니까요. 자, 보시면 선생님 밑줄 긋고 있는 요 이 차 방정식 다시 한번 제대로 쓰실 수 있겠네요. x제곱에 자, 에이비를 더하세요. 그러니까 에이비 더해보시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일입니다. 거기 x고요. 자, 에이비를 곱해보시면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두 근을 구하고 싶으시면 인수분해를 해서 구하셔도 됩니다. 상관없고요. 자, 봤더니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셔도 좋겠어요. 둘 다 가능하니까요. 자, 요 유형 맞춰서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 연습할 겸 자, 우리가 합과 곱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요. 알파 베타의 합이 얼마냐라고 했으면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두 근의 곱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a분의 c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의 합은 곱셈 공식 변형식에 의해서 같이 해보실까요? 그래요. 바로 합의 제곱에서 우리 이 알파 베타를 빼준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합이 마이너스 이니까 제곱하면 일이고요. 마이너스 이 대입해 주시면 오와 오, 사가 되면서 더하면 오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래서 오가 정답이구나. 삼 번이 정답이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근과 계수 관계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써서 푸는 문제 유형이었습니다. 그 다음 문제로 가가지고요. 보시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합과 곱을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차도 공식이 있기 때문에 차를 바로 들어가실 수도 있는데요. 보통 차가 a분의 루트 d라는 걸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합과 곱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둘 다 가능합니다. 두 방법 모두 다 풀어보도록 하지요. 자, 두 근의 합은 뭐냐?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하시면 k 플러스 일이라고 놓으실 수 있겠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바로 팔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자, 이걸 이용해서 풀어보겠다라고 한 친구는요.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곱셈 공식 변형식에 의해서 바로 합의 제곱에서 저희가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변에 그래요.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붙어야 된다. 자, 요게 지금 얼마다? 삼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요. 자, 이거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합이 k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k 플러스 일에 제곱이 되겠고요. 알파 베타 팔이니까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인데요. 이항해주세요. 그러면 삼십오가 될 거잖아요. 맞죠? 자, 그랬을 때 k 플러스 일은 제곱을 없애주시면 뿔마 루트, 뿔마 루트 삼십오라고 쓰실 수 있겠고, 자, k는 일 이항해주시면 마이너스 일에 뿔마 루트 삼십오입니다. k값 두 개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k값을 모두 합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십오 하고요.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하고 더해주시면 되겠죠.
루트 사라져요. 그죠? 마일 마일 이렇게 된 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바로 오 번이다 라고 정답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 그런데요, 처음부터요. 뭐 처음부터. 자, 이거를 어 저는요 그냥 a분의 루트 d라고 하는 우리 차 공식을 이용해 볼게요 라는 친구들은요 어떻게 하냐? 자, 알파 빼기 베타가 a분의 루트 d입니다. 그죠? a분의 루트 d 이거의 제곱이 삼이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분모가 a제곱 지금 공식 쓴 겁니다. 분의 d 판별식이 삼이다 라고 놓으실 수 있겠죠. 자, 여기 a가 일이잖아요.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분모의 일입니다. 확인하셨죠? 그러니까 판별식이 그냥 삼이랑 이거 없으니까 판별식이 삼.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b가 k 플러스 이죠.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팔, 삼십이. 이게 얼마다? 삼이다. 그래서 이거 넘어가 주시면 얘하고 또 어떻겠어요? 똑같죠? 그렇죠? 식 똑같다. 그래서 이렇게 합과 곱을 이용하시든 어쨌거나 바로 두 근의 차를 이용하시든 어차피 풀이는 똑같을 것이다. 똑같은 식이 나오니까요. 편한 방법을 이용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십일 번까지 정리해봤다면 자, 사십이 번부터는 조금씩 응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봐보세요. 자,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요. 절대값의 비가 일 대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문장을 이용해서 조건을 이용해서 두 근을 설정하셔야죠. 지금 알파 베타다 이렇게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조건을 이용해서 설정하셔야 돼요. 자, 쌤은요 일 대 삼이니까 하나가 알파면요 하나가 삼 알파일 것 같아요. 그런데 부호가 서로 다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놓으면 부호가 서로 같은 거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마이너스를 붙여놓으면 돼요. 그럼 저는 여기에다 붙이고요. 저는 여기다 붙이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든 편한 데다 붙이시면 부호가 서로 다르면서 일 대 삼이라는 조건을 만족하죠. 절대값 일 대 삼이다. 오케이. 두 근을 이렇게 설정한다라는 거야. 뭐 알파, 콤마, 마이너스 삼 알파라고 하시든 똑같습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당연히 설정이 됐으니까 합과 곱으로 가야 되겠지요. 자, 이 둘을 합해 주시면 이 알파인데요. 근과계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됐죠? 자, 그 다음에 곱을 가볼까요? 자, 곱해보시면 이 두 개를 곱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이고요. 자, a분의 c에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 되셨죠? 자, 여기 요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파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알파 제곱이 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알파는 얼마냐? 삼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어쨌거나 삼이든 마이너스 삼이든 둘 다 한번 해보지요. 알파가 삼이라고 가정한다면, 자, 두 근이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자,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각각 나오겠죠? 자, 근데 두 근을 구해야 되고, 지금 봐보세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모든 K값의 곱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그냥 K값만 살펴볼까요? 오케이, K값. 자, 첫 번째 이제 K값이 어디서 나오냐라고 하면 K값이 여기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항하고요. 이렇게 이항해 볼게요. 그래서 K값을 정리해보자면 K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란 값이 나오는 건데, 우리가 지금 알파가 될 수 있는 게 두 개예요. 알파가 삼일 수도 있고요. 알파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잖아요. 맞죠? 어, 알파에 삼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K값은요, 얼마냐? 그랬을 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오케이, 알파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육 빼기 이니까요, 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럼 K값을 곱, 그럼 마이너스 사, 팔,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답이구나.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좋습니다. 자, 알파 삼일 때나 마이너스 삼일 때나 여기다 넣어보시면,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르고요. 절대값이 일 대 삼으로 똑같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궁금한 친구들 확인까지 한번 해보시면 확실히 납득이 될 겁니다. 자, 조금 더 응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워낙 출제율이 높은 건데 어떻게 푸냐. 자, 계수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에서요, 근의 공식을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써야 되는데 잘못 썼어요. 그렇죠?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풀었더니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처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제대로 구한 걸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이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선 이거 잘못 구한 건 나중에 이용하고요. 원래 제대로 구한 알파 베타라는 근이 있다면 두 근의 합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이게 제대로 구한 거죠. 그쵸? 오케이. 자, 근데 두 근의 곱이 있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한다면 a분의 c라는 공식이 있을 거야. 그쵸? 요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요, 우리가 자, 세제곱의 합 공식이 있잖아요. 세제곱의 합은 곱셈 공식 변형식에 의해서, 그래요, 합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앞에 괄호 괄호 똑같겠지요? 좋습니다. 여기까지요. 자, 그대로 이제 대입하실 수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a분의 b 요게 대입할 거고요. a분의 c 대입할 건데, 자, 근데 그거를 여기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오케이. 여기까지는 됐고, 어떻게 이걸 구할 수 있냐 그러면 여기까지 보세요. 음, 근의 공식 써가지고 나타낸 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 잘못 계산해서 나온 게 있겠죠. 그 이건데요. 플러스 루트가 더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더 큰 삼이 이걸 거예요. 맞죠? 어, 어쨌거나 이에이분의 잘못 계산했든 뭐 했든 이렇게 해서 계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계산한 결과가 결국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결국 이건 삼이고 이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등식을 쓸 수 있겠죠? 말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마이너스 a분의 b나 a분의 c를 구할 수 있다니까요. 어떻게? 쌤 같은 경우는 합과 곱을 구하겠어요. 왜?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켤레 관계니까 합과 곱은 간단히 표현될 거예요. 보세요. 합했다고 생각한다면 분모 이에이가 있겠고요. 분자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사라질걸요. 마비 마비니까 마이너스 이비죠. 오케이. 그럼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그게 두 분의 합, 요 두 개 합한 거라고. 이게 좌변끼리 합한 게 이거니까 우변끼리 합해보세요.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마이너스 a분의 b, 요게 바로 얼마다? 바로 이다라는 게 그냥 나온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곱도 구해볼게요. 여기다가 곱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좌변끼리 곱하면 분모끼리 곱하면 사에이 제곱이고요. 분자는 합차 공식이에요. 그쵸? 앞에 거끼리 곱하면 b제곱이고요. 뒤에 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에 루트가 사라지면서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될 거예요. 자, 우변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고요. 여기까지 되신 거예요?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사에이 제곱분의 분자 보시면 b제곱 b제곱 사라지고 에이씨가 되겠죠. 그게 마이너스 삼입니다. a로 약분해 보시면 사에이분의 c가 나오는데 그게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우리는 a분의 c를 구하고 싶으니까요. a분의 c는 양변에 사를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십이라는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자, 여기로 왔습니다. 알파 베타 a분의 c가 마이너스 십이구나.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세제곱 세제곱의 합입니다. 자, 합한 게 이죠? 이의 세제곱 팔이고요. 마이너스 십이를 여기다가 곱에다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십이 곱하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거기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 요게 이니까요. 곱해주시면 돼요. 칠십이죠? 거기다 팔 더하니까 바로 팔십이라는 값이 나오는 거 삼 번이 정답이구나. 여기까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의 공식을 잘못 썼다라는 게 나왔을 때는 각각 잘못 쓴 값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합과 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래 원하는 식 형태를 구할 수 있더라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관련된 실전 유형이었습니다. 복습 부탁드리겠습니다.